뭐하 거야? 청소. <laughs> 왜아 청소 시작. <laughs> 형 뭐해? <laughs> 어이 놀라. <웃음> <웃음> 이거 화사 오다니 아니야. <laughs>

링 마스크. 이거는 이렇게 신기한 공기 거꾸로 튀어나와요. 와, 이건 너무 많이 들어서좀 짜증나. 다 했어? 15분 정도 뒤에 응. 씻어서 하고 또팩한개더 하자. 어, 일로. <laughs> 짱 <이리라. 웃음> <짠> 무섭다. <laughs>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거품이 안 나? <laughs> 왜이래? 원래 <laughs> 나재이렇게 거품 엄청 많이 나야 돼. 그 얼굴에 안 좋은 성분이 많아야 거품 많이 나. 그런가? <laughs> 시작. 뭐, 뭐 이게. 청소 시작. 시작. 배고파. <laughs> <laughs> 엄청 매워. 아씨 나못 먹는 거 아니야? 뭐지? 오호. <목소리도> 진짜 매워 보인다. 아, 이거 불닭 마요 소스도 주고 불닭 소스도 준다. 이건 뭐지? 미니 핫도그래? 그래. that s a 어 c e Do t 탔어. d a You go, booty. m i n 아, 여보, 뭐 얼른 와. 여보, 어, 그 자, 야, 스탭다 아, 합격식 필요한가? 합격식 안 하는데, 이거 한번 먹어. 재밌고, 한번 볼까? 와, 포스트 말로 나온다. 이거 볼까? 볼까 말까? 응, 음, 재밌겠다. 저 아저씨 재밌잖아. 잘 먹겠습니다. 음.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불닭치킨. 아, 먹고 왠지 속았을 것 같은데. 어, 냄새 그냥 진짜 불닭 그 소스 냄새야. 진짜? 어. 다 먹고 이제 먹을만함 먹고 나면 진짜 맥해. 음. 음. Mr. Spencer, are you prepared to tell the court in your own words what happened on the afternoon of March 20th? Yes, sir. Mm. Please proceed. I and my partner drove me up. That's right.

와 맵다 o r 진짜 맵다 b o 두 개짼데 l l Bepta, I'm w 다 t c h i n g Sabetta. You get t 안매 갑자기 됐다. 오 먹어봐 <laughs> 맛 괜찮아 맛있어 먹어봐 아, 와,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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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따가이거가키면 주는 수직 미니 가이그제가 한번 먹이보겠습니다이따 <laughs> 줄까? 따가 이따가 이이따

t 아, 근데 t s a big question. That's a big question. That's a b i 아 근데 좀 s t i 아 먹을 좀 a 이 s a 먹을 듯 지금. 원래 치킨 시키면 둘이서 이렇게 한 마리 먹잖아 와 s t i o n t h a 남겼다가내일 이거 찢어 가지고 밥에 해서 먹을려고 음. 너무 무리하지 마. 아니 말라서 먹는 거야. 맛은 맛있어. 근데 내가 잘못 먹어 그런 거지. 에이. 음. 아까 마요네즈 있으면 훨씬 덜 매울 것 같아. You keep the little paws on the desert and you chase the bunny rabbits in the sand. Huh? There's no bunny rabbits in Arizona. They got snakes and scorpions, So that's the weakness.